어씨, 야, 살살 몰아라.
아, 배 아프다 지금.
야, 세아라.
배 아픈 사람 건들지 마라.
다 왔구나.
이 동네는 영하 오 도. 삼 도인데 지금? 그저기 한옥은. 봐라, 푸릇푸릇하다 이거.
와.
양잔디는 이게 좋지. 양잔디 매력 아이가. 좋지. 아, 배 아프다 씨.
그러니까 일월 일일 새해 벽두부터 라운딩 정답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건강하시고 즐겁게 골프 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학바리 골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